며느리가 요양원에 보내려는 걸 알고 통쾌하게 복수했습니다. 저는 올해 70, 이름은 윤말순입니다. 며느리 집에 들어온 지 7년째 되었습니다. 남편 잃고 혼자 살던 저를 불러줬죠. 고마워서 반찬도 만들고 빨래도 하고 손주 챙기고 집 정리해서 전세금까지 보탰습니다. 그게 가족의 도리라 생각했거든요. 그러던 어느 날 닫히지 않은 거실문 너머로 대화가 들리더군요.
여보, 그 요양원 말이에요. 위치도 괜찮고 시설도 좋대요.
그땐 그냥 나 걱정하는 줄 알았죠. 그런데 며칠 뒤 청소하다가 탁자 밑에서 종이 한 장을 봤습니다. 입소 상담서 마이너스 3인실 자녀석 입소 예정자 윤말순. 평생 누구 엄마, 누구 아내로 살았는데 내 이름이 이런 곳에 적히다니. 그 순간 가슴 속 무언가가 뚝 끊어졌습니다. 그날 밤 한참을 울고 더는 참지 않기로 했죠. 다음 날 상담서를 식탁 위에 툭 올려놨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사연이 계속됩니다.
어머니, 그거 그냥 알아본 거예요. 아직 정한 것도 없어요.
보내려면 말이라도 하지. 몰래 이러면 기분이 다르지. 근데 알아둬라. 보내는 건 내 마음이고 나가는 건 내 발이야. 그 뒤로 나는 진짜로 나가봤어요. 요양원 말고 세상으로요. 그리고 글쓰기라는 취미를 찾았고 그날부터 저는 글을 썼습니다. 내가 누구였는지를 잊지 않기 위해서요. 시간이 흐르고 내 글은 신문에 실렸습니다. 70대 여성의 도전기 윤말순 씨. 그날 밤 며느리가 신문을 들고 찾아왔어요. 눈이 벌겋게 부어 있었죠.
어머니, 기사 봤어요. 저 정말 몰랐어요.
그래, 몰랐겠지. 늘 내 손만 빌렸지. 내 마음은 한 번도 들여다본 적 없으니까. 근데 이제 알아둬라. 나를 보낼 생각했던 그날부터 나는 너보다 한 발 앞섰다. 넌 아직 그 자리에서 변명만 하지만 나는 이제 내 인생 살러 간다. 며느리는 아무 말도 못했고 이제 저는 여행을 준비 중입니다. 처음으로 제 이름으로 끊은 1등석 비행기표죠. 비행기 창가 자리 티켓엔 이렇게 쓰여 있네요. Seat 1A, 윤말순. 평생 남의 이름으로 살았으니 이제는 내 이름으로 살아갈 차례입니다. 여러분이라면 며느리의 이런 행동을 참으시겠습니까? 아니면 저처럼 나가시겠습니까?